안녕하세요. 떡지순례 골티입니다. 오늘은 우띠와 홍대에서 맛있는 떡볶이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. 그래서 퇴근 후에 열심히 달려갔습니다. 꼭 가고 싶었던 곳이었거든요. 홍대 입구역. 우띠 hi. 오늘의 떡볶이는 홍대 입구역 칠 번 출구 도보 삼 분 거리에 있습니다. 충격! 오늘 휴무입니다. 하지만 이럴 줄 알고 미리 plan B를 정해서 왔죠. 바로 건너편 몬스터 즉석 떡볶이입니다. 몬스터 치즈 떡볶이의 즉떡 버전으로 최근에 생긴 듯 합니다.
세 가지네.
음. 뭐 먹을까?
떡볶이의 종류는 총 세 가지입니다.
아, 삼십 센티미터 치즈말이가 같이 들어있는 거구나.
파튀김 떡볶이, 삼십 센티미터 치즈 김말이 떡볶이, 대창 떡볶이.
음, 그러니까 세 가지 중에 선택해야 되나 봐, 무조건.
음,
그치? 뭐 먹고 싶어? 저희 대창 떡볶이 이인에요. 치즈 김말이 추가해 주시고 오백두 장이요. 네.
감사합니다. 우와, 대창 장난 아니야.
음, 맛있겠다. 이런 거 되게 오랜만이네. 내게 진짜 맛있게 생겼어. 얼음 진짜 느껴져. 완전 얼음 씹혀.
우와, 진짜 예쁘다. 감사합니다.
저희 떡볶이는 좀 졸여야 어, 네.
거든요. 불 끄지 마시고 그러니까 완전히 저기 뭐야 끓으면 불 조금만 줄여서 계속 졸이면서 드셔야 맛있어요.
감사합니다.
근데 생각보다 떡은 엄청 많진 않은 것 같고 다른 것들이 골고루 엄청 적당한 비율로 섞여 있는 것 같아. 근데 요즘에 막 곱창 떡볶이, 막 대창 떡볶이 이런 거 엄청 유행하잖아. 나 근데 처음 먹어봐. 근데 맛있을 것 같아. 나 엄청 좋아하는. 그리고 오뎅도 많고 국물 맛도 궁금하다. 국물이 엄청 많아서 좋아. 김말이 찍어 먹기에 좋을 것 같아. 김말이에는 치즈가 들어있어. 아예 이름 자체가 치, 삼십 센티미터 치즈 김말이었나? 대창 되게 고소해. 엄청 맛있어.
떡볶이 안에 들어있는 달걀이 튀김 달걀이어서 양념이 더 잘 배었습니다. 떡은 쫄깃했지만 아무리 졸여도 양념에 배지 않은 점이 아쉬웠습니다.
파도 너무 좋은데. 파. 우정 파 봐.
김말이에 치즈가 들어있어 더욱 좋았습니다. 졸일수록 국물은 걸쭉해지고 닭볶음탕과 비슷한 맛이 났습니다. 오늘도 맛있게 먹었습니다. 궁금한 내용과 떡볶이 추천은 댓글로 남겨주세요. 오늘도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세요.